지구가 탄생한 이후로 지구의 환경은 끊임없이 변화했으며 생물들도 변하는 환경에 적응하며 살아왔습니다. 변화하는 환경에 따라 생물이 적응하면서 여러 가지 특성이 변하는 것을 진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흔히 사람들이 생각하는 진화 과정은 어떤 생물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진화하여 다른 모습을 가진 생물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원래는 기린의 목이 짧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길어졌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생물학적인 진화는 이런 과정이 아닙니다. 기린을 예로 들어 살펴보면 같은 종이지만 처음부터 목의 길이가 다른, 형질이 다른 기린이 다양하게 존재했습니다. 이를 변이라고 합니다. 변이는 같은 종 안에서 모양이나 성질이 다른 개체가 존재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기린은 높은 곳에 있는 나뭇잎을 먹어야 하는데 이때 상대적으로 목의 길이가 긴 기린이 유리합니다. 이를 생존 경쟁이라고 하며 형질이 다양한 기린이 있지만 결국 생존 경쟁에 유리한 목이 긴 기린이 살아남게 됩니다. 이를 자연 선택이라고 합니다. 높이 있는 나뭇잎을 먹어야 한다는 특수한 환경에서 목이 긴 기린은 자연의 선택을 받아 살아남고 목이 짧은 기린은 자연에서 도태되어 사라지는 것입니다. 결국 목이 긴 기린이 살아남아 자손을 낳고 자신의 형질을 물려주면서 점점 목이 긴 기린이 많아지게 되며 이를 유전이라고 합니다. 영국의 생물학자였던 찰스 다윈은 생물의 진화가 이와 같은 과정으로 일어난다고 설명했습니다. 진화란 환경의 변화에 따라 생존에 유리한 개체가 살아남아 자손을 만들면서 오랜 시간에 걸쳐 형질이 변화되는 과정이며 이와 같은 다윈의 주장을 자연선택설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기린의 목이 짧았는데 진화하면서 목이 점차 길어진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목의 길이가 다양한 기린이 있었고 그 중에서 생존에 유리한 기린이 살아남다 보니 현재는 기린의 목이 긴 기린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다윈은 이와 같은 변이와 자연 선택을 통한 자연 선택설로 진화 과정을 설명했지만 당시에는 같은 종에게 변이가 나타나는 원인이나 부모의 형질이 자손에게 유전되는 원리를 자세히 설명하지는 못했습니다. 변이가 나타나는 과정이나 유전에 대한 원리는 유전자의 개념이 알려지고 유전학이 연구되면서 밝혀졌습니다. 먼저 변이가 나타나는 이유, 같은 종의 생물이지만 다양한 형질이 나타나는 이유는 생물이 가진 유전자가 매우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부모로부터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때 감수 1분열에서 상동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나는데 상동염색체가 분리될 때 어떤 염색체가 같은 세포로 들어가는지에 따라 매우 다양한 유전자 조합을 가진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감수 이분열을 통해 만들어진 생식세포로부터 자손이 만들어지는데 수정 과정에서 암수 생식세포가 결합할 때 어떤 생식세포가 결합하는지에 따라 유전적으로 매우 다양한 수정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과정으로 자손이 태어날 때마다 부모가 가진 유전자가 다양하게 조합되면서 다양한 형질을 가진 자손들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자손에게서 돌연변이가 나타나면 부모에게 물려받지 않은 형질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돌연변이란 DNA의 유전자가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부모의 형질이 유전되는 원리와 그 과정에서 변이가 나타나는 과정이 밝혀지면서 찰스 다윈이 제시한 변이나 유전에 대한 내용은 현재 생명과학의 기본 원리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다윈이 주장한 자연 선택설과 관련해서 빼놓을 수 없는 얘기가 바로 갈라파고스 군도의 핀치새입니다. 다윈은 다양한 생물과 자연현상을 관찰하기 위해 전 세계를 여행하다가 남아메리카 왼쪽에 있는 갈라파고스 군도에서 재미있는 현상을 발견합니다. 갈라파고스 군도는 여러 개의 작은 섬들이 모여있는 곳인데 서로 다른 부리 모양을 가진 14종의 핀치새가 존재했으며 섬의 환경에 따라 서로 다른 핀치새들이 서식하고 있었습니다. 다윈은 이 핀치새들의 부리 모양이 다른 이유가 같은 종 안에서 변이가 나타났기 때문이며 섬에 따라 특정한 부리 모양을 가진 새가 번성한 이유는 섬의 환경에 따라 유리한 개체가 살아남은 자연 선택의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다윈의 주장에 따르면 처음에는 모든 섬에 서로 다른 부리 모양을 가진 서로 다른 형질을 가진 핀치새들이 함께 존재했을 것입니다. 이들은 부리 모양에 따라 서로 다른 장점을 지니게 됩니다. 뾰족한 부리를 가진 새는 나무 구멍 속의 곤충을 먹기에 유리하고 크고 단단한 부리를 가진 새는 단단한 열매나 씨를 먹기에 유리합니다. 긴 부리를 가진 새는 가시를 피해서 선인장을 파먹기에 유리합니다. 이처럼 같은 종의 생물 안에서 다양한 변이가 나타날 때 환경에 따라 어떤 변이는 생존에 유리하게 작용하고 어떤 변이는 생존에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나무에 곤충이 많은 섬에서는 뾰족한 부리를 가진 새가 유리하고 나머지는 생존에 불리하므로 뾰족한 부리를 가진 새가 살아남아 자손을 만들고 번성합니다. 단단한 나무 열매가 많은 섬에서는 크고 튼튼한 부리를 가진 새가 생존에 유리하고 나머지는 생존에 불리하므로 크고 튼튼한 부리를 가진 새가 살아남아 자손을 만들고 번성합니다. 마지막으로 선인장이 많은 섬에서는 긴 부리를 가진 새가 유리하고 나머지는 생존에 불리하므로 긴 부리를 가진 새가 자손을 만들고 번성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변이를 가진 개체 중에서 섬의 환경에 따라 생존에 유리한 개체만 살아남아 자손을 만들고 번성하는 과정을 통해 섬에 따라 서로 다른 부리 모양을 가진 핀치새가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같은 생물종에서 다양한 변이가 나타날 때 어떤 것이 좋고 나쁨을 판단할 수 없으며 환경에 따라 유리할 수도 불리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두 번째 예시는 낫 모양의 적혈구입니다. 적혈구 모양에서도 변이가 나타나서 마치 낫과 같은 모양의 적혈구를 가진 사람이 존재합니다. 낫 모양의 적혈구는 산소를 운반하는 기능이 떨어져서 일반적으로 생존에 불리합니다. 그런데 말라리아가 자주 발생하는 지역에서는 다릅니다. 말라리아 원충은 적혈구에 기생하며 질병을 일으키는데 낫 모양의 적혈구에서는 말라리아 원충이 기생하기 어려워서 오히려 생존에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실제로 아프리카에서 말라리아가 자주 발생하는 지역에서는 낫 모양의 적혈구를 가진 사람들의 빈도가 높게 나타나는데 이는 말라리아 발생 지역에서는 낫 모양 적혈구를 가진 사람이 생존에 유리하게 작용하므로 계속 살아남아 자손에게 유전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변이에 따라 다양한 형질이 나타날 수 있는데 어떤 것이 더 좋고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으며 주어진 환경에 따라 어떤 변이가 생존에 유리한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변이와 자연 선택의 결과에 따라 항생제 내성 세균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항생제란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물질이며 내성이란 항생제에 대한 저항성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세균에 감염되어 항생제를 썼을 때 항생제 내성이 없는 세균은 죽지만 항생제 내성이 있는 세균은 살아남게 됩니다. 몸에 세균이 침입했을 때 세균에게도 변이가 나타나서 항생제 내성이 있는 세균이 일부 존재하게 됩니다. 이때 항생제를 쓰면 항생제 내성이 없는 대부분의 세균은 죽지만 항생제 내성이 있는 세균은 살아남게 됩니다. 살아남은 항생제 내성 세균들이 자손을 남기면서 번식하면 대부분의 세균들이 항생제 내성을 갖게 되는데 이때는 항생제를 써도 대부분의 세균이 죽지 않게 됩니다. 만약 항생제를 너무 산발적으로 또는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오히려 항생제 내성이 있는 세균이 생존 경쟁에서 이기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꼴이 되어 항생제 내성 세균이 더 빠르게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항생제는 꼭 필요한 경우에만 적절한 용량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